안녕하세요. 동물건강지킴이 수의사 송정은입니다. 반려견을 키우는 보호자라면 누구나 하는 걱정이 있죠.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서 생기는 노령성 질환, 노화의 관계에서 생기는 질병들에 대한 걱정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노령견의 건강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강아지의 노화 속도는 평균적으로 사람의 노화 속도보다 한 6배, 7배 빠르다고 합니다. 보통 7살, 8살을 기준으로 노령견으로 판단하며 7살, 8살이 넘어가면 노령견이 많이 발생하는 어떤 질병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관리를 하기 시작하셔야 됩니다. 나이를 먹게 되면 보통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눈인 시력이 좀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눈을 바라보면 왠지 백탁이 낀 것 같은 뿌연 느낌이 있고, 그리고 치아를 보면 상당히 치아가 많이 결손돼 있어요. 그래서 앞니가 많이 없거나 일부는 또 어금니가 빠져 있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청력도 좀 떨어지고 활기도 떨어지고, 그리고 짙은 색의 강아지들은 털이 또 좀 옅어지는, 그래서 보면 사람 흰머리 나듯이 아, 얘가 좀 나이를 많이 먹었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노견이 주로 오는 질병은요, 보통 안과 질환, 그리고 관절 질환, 그리고 털도 많이 빠지는 피부 질환도 잘 생길 수가 있고요. 치아, 가장 중요한 건 치아인데요. 치아는 음식을 먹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고, 이건 건강과 직결된 겁니다. 그래서 노견이 될수록 치아 건강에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 보통 치아 결손이 시작되는 시점이 보통 7, 8살쯤부터 치아 결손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앞니부터 보통 빠지죠. 보호자들이 이 치아를 이렇게 잇몸을 이렇게 들어보면 아, 치아가 정말 빠졌네라고 알게 될 겁니다. 그래서 7, 8살쯤 되면 치아를 자주 이렇게 들여다보시고, 또 치석이 끼었다면 스케일링도 해주셔야 되고, 또 집에서 양치질이 힘드시면 요즘 칫솔 대용으로 할 수 있는 객금들이 있습니다. 약간 노령견이 먹기 편한, 그래서 이런 객금들을 주면서 치아 상태를 좀 건강하게 유지하는 게 이 아이의 건강한 삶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나이를 먹어가면 기초 대사량이 굉장히 낮아지면서 활동량이 줄기 때문에 적게 먹음에도 불구하고 살이 찐다고 합니다. 그래서 체중이 증가하면 관절 질환은 더 잘 발생하고 무릎이 아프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체중 관리, 이것도 굉장히 노견 관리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체중 관리는 운동으로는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비만하다고 생각이 들면 처방식 사료가 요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비만한 아이들이 먹는 사료, 이런 것을 주시는 게 좋고, 간식도 좀 줄이시는 게 좋겠죠. 또한 체중 관리 다음으로 중요한 건 산책입니다. 산책은 우선 평지 산책을 추천드리고요. 계단이라든지 너무 가파른 곳, 이런 곳은 관절에 무리를 주면서 노령견들의 어떤 관절염이나 슬개골 탈구를 되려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평지 산책을 해주시고, 산책을 하면 근육량을 일정하게 유지를 하는 게 관절을 보호하고 안전하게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짧게라도 산책을 꼭 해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꾸 말을 시키고 자극을 주면 아마 이 아이들이 뭔가를 표현하게 될 거고, 그런 표현들이 아, 내가 몸이 안 좋아, 내가 기분이 안 좋아, 산책하고 싶어, 이런 내용들을 보호자들은 분명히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과 항상 소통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